육 장 연습문제 사십이 번입니다. 자동차가 질량은 모르고 엠 킬로그램인 채로 현재 적당한 속도 브이 미터 per sec를 도로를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하네요. 도로는 평평하다고 생각을 하고 요 그림은 땅바닥에서 물체가 움직이는 모습을 비스, 비스듬하게 본 모습이에요. 그랬을 때 물체가 지금 자동차의 표현은 이제 문제에서는 도로와 타이어 사이의 정지마찰 계수는 영 점 육영이고 자동차에 음성 양력이 작용하지는 않는다라고 하자. 자동차가 모양이 적당하게 생겨가지고 가다 보면은 얘가 공기를 가르면서 가기 때문에 공기가 스쳐가면서 우리 downforce라고 그러죠. 이거를 오히려 공기가 누르는 힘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양력의 반대말인 음성 양력이라고 했을 때, 어, 그런 공기에 의한 음성 양력, 아래로 눌릴 힘은 받지 않겠다라고 하자. 뭐 그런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랬을 때 반지름 삼십이 점 영 미터의 곡선길을 돌 때라고 그랬어요. 어, 물체가, 자동차가 적당한 속도로 원운동을 삼십이 미터 반경짜리를 도는 게 아니라 단순히 곡선 경로를, 곡선 경로를 반지름이 삼십이 점 영 미터인 요런 데를 돈다고 그랬습니다. 꼭 원궤도의 일부를 돈다라고 하지 않았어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자동차는 원궤도를 뺑글뺑글 돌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쭉 운동하다가 잠깐 이렇게 사거리에서 삼십이 미터 반경이라고 할 어떤 곡선 경로를 가고 있는 와중이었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는 쭉 직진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반지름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책에 가끔 오타도 있고 친절하지 않은 설명도 있는데 모든 곡선은 한 순간순간 그 곡선 경로에 접하는 원 궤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런 곡선 경로상에서 현재 곡선상에서 움직이는 이 부분이 반지름 알 미터, 어, 요거 곡률 반경이라고 나중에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요게 삼십이 미터에 해당할 뭐 완만한 편이죠. 완만한 요런 원궤도 모양의 일부인 이런 호를 현재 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자. 그랬을 때 이 자동차가 지금 돌다 보면은 속도를 빠르게 하면 아마 미끄러져서 밖으로 나갈 수도 있을 텐데 그러지 않을 수 있는, 너무 빠르면 미끄러지니까 이렇게 돌 수는 있을 낮은 속도 중에서 최대 속도를 한번 구해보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질량 엠 킬로그램이요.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원궤도가 될 것의 일부를 돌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니까 V 미터 per sec로 돌고 있다고 했을 때 이 모습을 돌고 있는 이 순간에 정면에서 자동차를 바라보면 이와 같이 나타나겠네요.
바퀴는 어디 갔나 싶을 텐데 우리 물리에선 그런 거 세세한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물체가 하나 덩그러니 있으면서 현재 이 칠판면에서 나오는 방향으로 라는 뜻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나오는 방향으로 브이 미터 per sec로 오고 있다. 이 정도 봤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어떤 문제를 풀 때 어지간하면 특정 물체가 받는 힘들을 다 분석하고 시작을 합니다. 엠 킬로그램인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자동차 물체는 아랫방향으로 지구가 나를 당기는 중력을 기본적으로 중력가속도 G에 대해서 엠지 뉴턴 받고 있다 하겠어요. 그리고 자동차가 공기를 가르면서 지나가느라고 공기에 의한 음성 양력이라고 얘기할 downforce는 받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아, 뭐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네. 뭐 downforce도 받지 않으니까 아마 공기 저항도 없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힘들 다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찾을 수 있는 힘은 물체가 땅바닥, 지면이라는 것과 접촉해 있다. 뭐 타이어 상태로 접촉을 하든 물체가 접촉을 하든 간소화해서 나타내면 다 해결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물체가 받을 힘으로서는 지면과 접촉, 접촉하면 생각나는 것 첫 번째, 그 접촉면의 수직 윗방향, 수직 방향으로 그야말로 수직력을, 수직력을 N 뉴턴 받겠다 라고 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잘하면 얘가 마찰력을 받을 수도 있겠다. Small f, friction, 마찰력 F 뉴턴의 크기로 뭔가 어느 방향으로 힘을 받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겠어요. 약간 입체적인 모양이라서 상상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바닥면에서 물체가 돌다가 어느 순간 요렇게 가는 순간에 면에 대해서 요렇게 비벼지면서 물체가 가는 순간에 이때 물체가 가는 과정에서 마찰력은 면에 날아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에서 면에서 튀어나오고 있는 거니까 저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느 쪽으로 작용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마찰력이 왼쪽 오른쪽 내지는 경우에 따라서는 앞 뒤로도 가해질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이렇게 써놓기만 합시다. 그랬을 때 현재 이 물체가 어떻게 운동해야만 하는가를 봅시다. 자, 먼저 당연한 얘기인데 이 자동차 또는 물체는 하늘로 갑자기 날아간다든가 땅을 뚫고 내려가면 안 되겠죠? 그러한 위아랫 방향, 지면의 법선 방향으로의 가속도는 없어야 되겠다. 그렇다면 그런 방향으로의 힘은 없어야 되는데 아래로 중력 엠지 있으니까 지금 받고 있을 수직력, 야, 너 위로 가해지는구나. 그러면은 저것 좀 같은 크기로 가해지면서 같이 상쇄되거라, 이거 떨어질라, 아, 날아갈라, 그러지 않도록 엠지 뉴턴의 수직력이 요면에서 작용하자라고 하자. 그리고 마찰력은 가해질지 가해지지 않을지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다 써놓기만 하는데, 만약에 이 힘이 없다면은 물체가 위아래로는 움직이지 않지만 현재 운동에 대해서 앞으로만 가지 이게 쭉 옆으로 돌아서 원궤도 또는 곡선 궤도를 돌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체가 곡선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속도의 방향을 바꾸는, 속도의 방향을 바꾸는 저쪽이 원궤도 중심이라고 하면은 속도의 방향을 바꿀 안쪽 방향으로의 힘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힘 중에는 이런 힘이 지금 등장할 여지가 없을 뻔했는데, 아, 이거 잘하면 얘가 나란하게 가해지다가 저쪽으로 가해진다면 뭐 이걸로써 곡선 운동을 하는 거는 해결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자. 아, 그랬을 때 이 두 힘은 상쇄가 끝났고 남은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야, 너라도 해야지 어쩌겠냐 해서 이 F가 바로 물체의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식으로 역할을 해야지 되겠다 라고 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이 힘이 어떻게 나와야 되느냐 하면은 그건 상황에 따라서 해석하고 적용을 해야 되는 건데, 질량 엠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운동을 일단은 일정한 속도로 하고 있을 때, 아, 그러니까 운동 방향 쪽 반대쪽으로 힘이 가해져서 속력을 변화시킬 필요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물체가 가는데 그런 방향으로 힘이 가해져야 된다면, 속도의 방향을 바꿔야 된다면 이게 이러한 원궤도를 돌고 있어야만 한다 라는 것에서 반드시 이쪽 방향으로 방향을 바꿀 그 가속도 또는 구심력은 구심력 조건, 원운동 조건을 만족을 시켜야만 한다는 걸 결론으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 너밖에 안 남았으니 네가 구심력 역할을 해야지 어쩌겠니? 라고 하자. 자, 그래서 F라는 크기는 이 물체에 대해서 구심력 역할을 해야 되겠고, 구심력 원운동을 하는데 안쪽 방향으로 반지름 R, 속도 V에 대해서 질량 엠 킬로그램짜리 물체는 이러한 힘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아, 내가 현재 받고 있을 힘이라는 것은 적절한 질량 M에 대해서 반지름 삼십이 미터 그런 원궤도의 일부를 돌고 있다. 속도는 V 미터 per sec, V 제곱으로 돌겠다라 그랬을 때, 아, 뭐 F의 방향은 뭐 그러려니 하고 크기는 이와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일단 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힘이 가해지는 것이 과연 가능한가라는 걸 생각을 해보자. 지금 이게 정지 마찰력이라면 정지 마찰력의 크기는 최대 정지 마찰 계수 영 점 육영, 영 점 육, 십분의 육 곱하기 접촉면에서 물체가 받을 수직력의 크기를 넘을 수는 없으니까, 넘을 수는 없으니까 십분의 육 엠지보다는 클 수는 없다라고 하자. 자, 그렇게 되면은 요렇게 생긴 힘의 최대 크기 상한이 결정이 됐으니까 V의 최대값 이제 구할 수 있겠네요. M, 아, 질량을 안 가르쳐준 이유가 있구나. 지워놓고 V 제곱은 십분의 육 곱하기 삼십이, 십분의 육 곱하기 삼십이 G 하겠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G값을 중력가속도 구 점 팔 쓸지 십 쓸지 안 가르쳐줬는데 뭐 그거야 대입하면 되는 거고 마지막에 루트 씌우기만 하면 되는 건데 뭐 G값이 만약에 십 미터 per sec 제곱이었다면은 간단하게 육 곱하기 삼십이 한 다음에 따라서 그게 최대값이 되는 거니까 V값은 루트 육 곱하기 삼십이, 어, 백구십이 뭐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 계산하면 얼마죠? 어, 팔 루트 삼인가요? 어, 그래서 요 속도가 저런 데를 돌면서 미끄러져 튕겨 나가지 않으면서 돌 수 있는 최대 속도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는 원운동하는 것으로 돌려서 곡선 경로를 생각하면 이와 같이 마찰력이 구심력 역할을 할 최종 후보네. 네가 해라 하면서 계산만 하면 되는데, 자, 답은 이렇게 나오지만 먼저 궁금한 것 하나가 지금 여기서 마찰력을 운동 마찰력을 썼냐 정지 마찰력을 썼냐 했을 때 정지 마찰력 썼습니다. 물체 운동하고 있는데 운동 마찰력 언제 가해진다고요? 운동 마찰력은 어떤 두 면을 접촉, 접촉한 물체에 대해서 얘네들이 상대적으로 미끄러질 때, 정지 마찰력은 미끄러지지 않을 때, 그러니까 운동을 하더라도 아, 접촉한 면이 미끄러지지는 않아 할 때는 정지 마찰력 가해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땅바닥에 대해서는 물체 자체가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운동 마찰력이라고 해야지 되지 않겠냐 싶은데, 아, 뭐 문제는 풀어야 되고 정보는 정지 마찰 계수밖에 안 나왔으니까 정지 마찰 계수, 뭐 정지 마찰력 쓰라는 건가 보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런 경우 지금 사실은 그림을 잘못 그린 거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건데, 정지 마찰력이란 두 물체가 맞닿은 면이 미끄러지지 않을 때 작용하는 거고, 운동 마찰력 미끄러질 때인데, 실제로 자동차 하면서 땅바닥 움직인다, 자동차가 커브를 돌고 싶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자, 자동차가 차체가 땅바닥에 닿아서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차체는 떠 있고 바퀴가 땅바닥에 닿아 있죠. 그랬을 때 이 바퀴라는 거는 굴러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바퀴와 면에 접촉한 면은 미끄러지지 않아요. 접촉한 면에 대해서 미끄러지진 않고 접촉한 면을 바꿔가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타이어, 바퀴 자체와 땅바닥 사이에 마찰력이 작용한다면 그건 정지 마찰력이다 라고 해야지 되겠습니다. 문제를 접근하는 요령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타이어가 굴러가기 때문에 요렇게 틀어서 굴러가, 아유, 손목 꺾이네. 요렇게 꺾이면서 가려고 할 때에는 아, 뭐 그쪽으로 적당히 정지 마찰력 작용해서 돌아갈 수도 있겠지라는 식으로 뭐 아주 상세하게는 좀 그림 그리기도 그렇고 좀 힘드니까 일단은 정지 마찰력 작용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운동 마찰력이 작용할 상황이 되면 그야말로 미끄러지는 거예요. 뭐 자동차가 타이어 부분이 바닥에 대해서 굴러가려고 하는데 방향을 틀려고 하는데 돌아서 저쪽으로 휘어야지 휘어야지 했는데 바닥과 운동 마찰력 작용할 상황, 미끄러지는 상황이 되면 그런 구름, 돌아감과 상관없이 미끄러지게 된다는 거는 그야말로 빙판이나 매우 미끄러운 면에서 빗길이나 눈길에서 자동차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저기 아닌데 하면서 미끄러져 가는 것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 어, 그런 운동 마찰력이 작용할 상황이 아니라 바퀴가 접지가 잘 돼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형, 조향도 하고, 그래서 요, 여기를 미끄러져서 밖으로 튕겨나가거나 그러지 않으면서 원하는 대로 갈 때에는 타이어와 바닥 사이에는 정지 마찰력이 작용해야 되고, 정지 마찰력이 작용해야 되는데 필요한 정지 마찰력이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어, 그러면 정지 마찰력은 한계값이 있으니까 그거 넘어가면 이제 미끄러짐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해서 최대 속도라는 걸 식으로부터 구할 수가 있는, 어, 문제 해석상 이렇게 주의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것도 함께 공부해야 되는 문제여서 같이 풀어봤습니다.